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과 함께 이번에는 어, 녹색성장과 지속가능발전 어, 교과목의 어, 제이 강입니다. 이 강 첫 번째 시간으로 어, 환경오염과 전 지구적인 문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텐데요. 특히 첫 번째 어, 강의 시간에는 환경의 정의 및 환경오염과 관련된 어, 그러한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이야기할 내용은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먼저 환경의 정의, 그리고 또 어, 환경오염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어, 정의적인 측면에서 어, 그 용어를 갖다 한번 어, 살펴볼 테고요. 어, 두 번째로는 환경오염의 발생 원인이 그럼 무엇이냐라는 이야기를 갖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두 번째 어, 시간에는 전 지구적인 환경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 어, 그런 생각입니다. 어, 먼저 우리가 이제 환경이라고 하는 어, 그런 어, 단어를 갖다 우리가 이제 많이 쓰고 있는데요. 환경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정의가 되고 있는지 그에 대한 어, 이야기부터 한번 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환경이라고 이렇게 되면은 뭐 저기 녹색으로 표현을 하긴 했지만 최근에는 어떤 환경 문제라든가 또는 어, 생태계라든가 뭐 이런 의미의 환경 아닐까라고 어, 많이 생각들 하고 또 그렇게 쓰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을까? 먼저 제가 어, 국립국어원의 표준 국어 대사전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어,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명사다. 아, 그러면서 생물에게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자연적인 조건이나 또는 사회적인 상황, 이것을 우리가 이제 환경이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렇게 국립국어원에서 펼, 어, 펴낸 어, 국어대사전에는 그렇게 이제 어, 표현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어, 생활하는 주위의 상태다 라고 하는 그런 형태로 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이제 어, 우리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어, 그러한 그 단어적인 의미로서의 에, 환경의 의미고요. 어, 사실 최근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환경이라는 의미로 어, 많이 쓰인 거는 사실은 이런 국어적인 의미의 어, 어떤 우리가 생활하는 주위의 뭐 상태라든가 또는 어, 생물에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어, 그러한 어, 자연적이나 또는 사회적인 상황, 이런 것들을 갖다가 포괄하면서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어, 이 환경오염과 관련해서 환경정책기본법이라고 하는 것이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환경정책기본법에서는 어, 환경을 어, 이렇게 어, 정의를 하고 있어요. 환경정책기본법에서는 어, 제삼 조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환경이라 하면 어, 자연환경 그리고 생활환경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어, 분류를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되어 있고요. 어, 먼저 자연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하나 지표, 물론 이제 해양을 포함하는데요. 어, 그리고 지상의 모든 생물, 네, 지하가 되든 지표가 되든 또는 어, 바다를 포함하는 어, 지상이 되든 이러한 곳에 존재하는 생물, 예, 그리고 또 이들을 둘러싸고 있는 비생물적인 것을 어, 포함하는, 즉 생물과 비생물적인 것을 포함하는 전체의 자연의 상태, 요것을 갖다가 우리가 자연환경, 물론 여기에는 생태계를 포함한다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환경과 그리고 생활환경. 생활환경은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생활하는데 주변에 이렇게 갖춰져 있는, 어 저기 국어사전에도 나와 있는 두 번째하고 좀 비슷하겠죠. 어, 생활하는 주위의 상태를 어, 가리키는 그러한 이제 어, 의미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봤을 때 어, 대기라든가 그리고 어, 물, 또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뭐 제품이라든가 물품을 사용하고 나서는 이제 버리게 되잖아요. 그렇게 버려지는 그러한 폐기물들, 또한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 발생하게 되는 소음이라든가 또는 진동, 그리고 뭐 쓰레기장이라든가 또는 뭐 이렇게 우리 생활하다가 보면은 굉장히 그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어, 냄새 중에서 특히 역겨운, 즉 악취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또 우리가 늘 이제 어, 햇빛을 받으면서 조금 햇빛이 비치지 않을 때는 침울한 그런 느낌도 이제 받게 되는데요. 그러한 일조, 이런 것처럼 이 생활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clears throat> 대기, 물, 폐기물, 소음, 진동, 악취, 일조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사람의 일상생활과 관계되는 환경, 이것을 갖다 우리가 생활환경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자연환경과 생활환경 이렇게 어, 구분이 되면서 그 자연환경에는 이러한 요소들, 생물과 비생물적인 요소, 그리고 생활환경에는 어, 이렇게 어, 일상생활과 관련이 되는 그런 환경을 의미한다 라고 이제 어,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어, 따라서 우리 어, 환경정책기본법에서 이야기하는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좀 뭐 영어로 써봤습니다만은 어, 자연환경과 생활환경으로 나뉘어지고, 자연환경은 생물과 그리고 비생물을 포함하는 어, 그러한 어, 모든 그런 생태계들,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어, 생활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대기, 물, 그리고 폐기물이라든가 또 소음 진동이라든가 악취라든가 또는 일조와 관련된 이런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그 주변을 구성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어, 그렇다면 우리나라 환경정책기본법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유엔에는 어, 환경계획기구라고 하는 어, 그런 것이 있는데요. 그래서 어, 유엔이피, 즉 United Nations Environmental Program이라고 하는 환경계획기구에서도 우리나라하고 거의 어, 비슷한 그런 어, 형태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어, 자연환경과 인간환경 이렇게 나누고 있고요. 어, 우리는 자연환경과 생활환경이라고 그랬었는데 좀 비슷하겠죠, 사실. 예, 근데 자연환경은 우리나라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대기, 그리고 대양, 물, 또 암석권, 육상 생태계 이런 형태로 우리나라는 조금 어, 결을 다르게 하긴 하지만 거의 유사한 형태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인간환경의 경우에는 어, 우리 인간이라든가 또 인간이 살고 있는 어, 정주, 즉 주거하면서 생활하고 있는, 머무르고 있는 어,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어, 생물계라든가 또 산업, 에너지, 또 운송, 관광, 그리고 교육이라든가 또 어, 뭐 평화, 안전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인간 생활과 관련이 되어 있는 대부분의 어떤 어, 주변 환경 어, 이런 것들을 같이 포함해서 어, 유엔 환경계획기구에서는 자연환경과 인간환경을 포함하는 어, 이러한 요소를 갖다가 환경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살펴본 바와 같이 환경이라는 것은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 어, 사실 그렇다면 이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원치 않는 어, 그런 형태로 좀 변형이 돼서, 그래서 어, 나쁜 영향을 우리의 생활이라든가 자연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는 어, 환경 오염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어, 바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어, 바로 환경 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업 활동이라든가 그 밖에 사람의 활동에 의해서 발생되는 결과로 인해서 사람의 건강, 그리고 어, 조금 전에 우리가 정의한 것처럼 어, 환경에 피해를 주는 상태, 이것을 환경오염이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그러한 유형에는 어, 우리가 생활환경이라고 하는 어, 그런 부분에서의 대기를 오염시켰다라든가 또는 수질을 또 우리가 수질에 피해를 주고 또 그걸로 인해서 우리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듯한 어, 그러한 요소인 수질오염, 토양오염, 해양오염, 그리고 방사능오염이라든가 또 소음과 진동, 그리고 아까 나왔었던 것처럼 악취라든가 또 일조를 방해하는 그런 요소들, 또는 어, 최근에 어, 추가가 된 거긴 하지만요, 인공 조명에 의한 빛공해. 밤에 잠을 자면서 우리가 어, 좀 더 숙면을 통함으로써 어떤 그 낮에 힘들었었던 그러한 어, 뭐 기능들, 생체 기능들이 좀 더 이렇게 안정된 형태로 가야 되는데 밤에 잠을 자기가 어려운 정도로 굉장히 밖이 밝다라든가 이러한 이제 다양한 유형의 빛공해가 최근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요소들을 전부 우리가 환경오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환경오염들은 그래서 아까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대기라든가 또는 육상 생태계라든가 또는 수계, 즉, 어, 뭐 해양이라든가 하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포함하는 수계, 즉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이러한 모든 환경들이 서로 영향을 미치는, 미치고 있는데 거기에 또, 어, 특히 사람의 건강이라든가 이러한 환경에, 어, 영향을 줘서 피해를 주는 그런 상태를 갖다 이제 환경오염이라고 한다는 거죠. 예, 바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바로 그러면 이런, 어, 환경오염의 발생 원인들은 무엇이 있을까? 대부분 환경오염의 대부분은, 어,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인간의 활동의 결과에 의해서 발생이 되는 것이 사실은 거의 대부분이에요. 어, 어떠한 요소들이 있냐면 한번, 어, 상자를 펼쳐볼까요? 그 원인으로서는 인구 증가, 도시화, 산업화, 과학기술의 불확설, 불확실성이라든가 에너지 과다 사용이라든가 그리고 생활 습성의 변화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 구체적으로는, 어, 환경오염의, 어, 그런, 어, 발생 원인, 구체적인 원인이다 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씩 한번 좀 살펴볼까요? 자, 환경오염의 발생 원인으로서 그러면, 어, 첫 번째로 꼽았던 것이 인구 증가였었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인구 증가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 지구상의 인구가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한다는 것은, 어, 환경에는 최악의, 어, 그 피해를 입히는 그런 결과를 갖다 초래를 하고 있어요. 즉 모든 문제의 첫 번째 원인이, 어, 인구 증가이고요. 또 사람들이 많이 살다 보면 그 안에서 생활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변에 버리게 되는 거라든가 또는, 어, 뭐 어떤 사람에 의해서 발생되는 뭐 예를 들어서 그 움직임이라든가 어떤 그 활동이라든가 이런 데서 발생하는 소음이라든가 진동이라든가 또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버림으로써 발-, 발생되는 폐기물의 문제라든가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은 사람이 많아짐으로써, 어, 그런 것들이, 어, 자연히, 어, 그 치유하고 정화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는 어, 그런 형태의 어, 어, 상태에 이르게 되, 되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이제 어, 환경오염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바로 이러한 요소들을 갖다, 요소들은 특히 우리가 이제, 어, 인구가 어떻게 증가하는가를 갖다가 이제, 어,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어, 이천 년대를 지나서 이천백 년까지 지금, 어, 요, 어, 과거의 데이터는 실측 데이터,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이후의 데이터는 이건 이제 예측 데이터로 이제, 어, 이렇게 나타내 본 건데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십오억이 좀 넘었었던 것이, 어, 이천십칠 년, 한 육십칠 년 정도 되죠. 칠십 년이 채 안 되는 사이에 칠십오억이 넘었어요. 한 오십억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삼십 년, 불과 십삼 년 사이에 벌써 십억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폭발적으로 오십 년부터, 물론 축의, 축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굉장히 증가하는 추세를 갖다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삼십 년, 오십 년, 이천백 년으로 가면서 점점 점점 늘 텐데요. 지금 현재 예측으로는 이천오십 년 정도면은 거의 백억에 가깝게 어, 그렇게 지구상의 인구가 존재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요거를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어, 나타낸 거예요. 여기서 빨갛게 나타낸 요 선이 바로 뭐냐면은, 어, 세계 지구상에 존재하게 되는 인구. 인구를, 어, 이천십칠 년 정도, 이천 년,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이천십육 년, 어, 자료인데요. 요때, 어, 무렵까지는 실측 자료고요. 그 이후는, 어, 추정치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파랗게 나타낸 것이 뭐냐면은 요거는 인구의 증가율이에요. 얼마나 그러면, 어, 사람들을 갖다 낳으면서 증가하겠느냐, 그 비율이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것들을 나타낸 건데요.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어, 사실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예, 요때가 거의, 어, 지구상에는 정점을 찍었어요. 인구 증가율로 봤을 때는. 왜? 요거는, 어, 선진국만 그런 것이 아니라 후진국을 전부 포함하는데, 후진국의 경우, 후진국이라고 하는 표현은 최근에 이제 안 쓰는데요. 어, 개발도상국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개발도상국의 경우에는 인구 증가가, 어, 계속 늘어나고는 있지만은 개발도상국, 특히 아프리카라든가, 어, 제삼지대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긴 하지만 질병이라든가 기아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어, 사망률이 높기 때문에요. 어, 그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인구 증가율이 지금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일 점 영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경우 최근에 이제 그 벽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즉 부부가 한 명도 채 안 낳는 정도까지 그렇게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선진국의 사례 그리고 어, 개발도상국의 경우에는 인구 증가가 늘어난다고는 하지만은 그 두 개를 합하는 경우에는 정점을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찍었다가 지금 정체를 하는 그런 형태로 보였다가 지금 이천십오 년, 즉 우리, 어, 통계가 이천십육 년까지가 이제 실측 데이터라고 하는데 그 후에는 점점 줄어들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자료를 갖다가 이제, 어, 대입해 봤을 때. 어, 요게 조금 더 이제 지금, 어, 보시는 자료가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자료예요. 구체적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긴 세월을 놓고 봤을 때예요. 어, 저, 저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이천오십 년도까지 증가를 해서 한 백억 정도를 찍고서는 그게 더 폭발적으로 더 늘어나지는 않고요. 그 정도 수준을 유지하다가는 이 인구 증가율이 쭉 지속적으로 감소를 하기 때문에 다시 내려올 거라는 거예요. 내려오다가 어느 시점에서는 다시 이제 서서히 증가하게는, 어, 되겠지만은 내려오다가 이제 이렇게 평행하게 가는, 어, 그런 형태로 대략 지구상에, 어, 존재하는, 어, 인구수가 한 사십억에서 오십억 사이를, 어, 향후에, 어, 지속적으로 한, 어, 이천 한 백오십 년 뭐 여러분이나 저나, 어, 살지 않을, 어, 시대이겠지만 그때쯤 되면은 저 정도 유지하지 않겠나라고 하는 것이 인구학자들의 예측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어, 인구에 의한, 어, 그런 이제, 어, 영향이 되고요. 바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도시화가 이제 또, 어, 일어나겠죠. 도시화라고 하는 것은 인구가 좁은 지역으로 집중이 돼서 그래서 환경 문제들이 다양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오염물질이 집중 배출이 돼서 오염물질 간의 어떤 상승, 상호, 어, 상승작용 이런 것들도 있을 테고요. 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 경기 등 수도권 인구가 총 인구의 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미, 어, 이천십구 년 작년 자료에 그렇게 이제 나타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이라든가 상하수도, 교통 문제, 쓰레기, 또 범죄, 복지, 의료, 일자리라든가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지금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더불어서 환경 뭐 문제로서는, 환경오염 문제로서는 층간소음이라든가, 그렇죠? 어떤 위층과 아래층 간의 어떤 이런 층간소음에 의해서 다툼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런 소음 문제라든가 진, 어, 수질, 대기오염, 또 폐기물 악취, 일조권, 빛공해 이런 것들이 이제 도시화 과정에서 이제 발생을 하게 되고요. 도시화에 의한 대량 소비 그리고 폐기물 배출이라는 것은 환경의 자정 능력을 갖다 초과를 해서 환경오염이라든가 생태계를 갖다 파괴하는 그런 결과를 갖다 가져온다는 거죠.
또한 어, 이 어, 도시와, 물론 이제 사람이 도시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발생하고 또 야기시켰던 그런 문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 특히 도시에서는 환경 문제의 원인 제공이면서 또 피해, 또 그리고 해결해야 되는 어, 그런 당사자가 전부 동일한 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거기 도시에 거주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생활하수가 되든 자동차 배출가스가 되든 또는 쓰레기 문제가 되든 빛공해가 되든 스스로 배출을 하고 스스로 환경오염을 시키고 결국은 그에 의해서 스스로 피해를 받는 그러한 요소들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어, 도시와 어, 이런 어, 에 의한 그런 환경오염 결과일 테고요. 또 산업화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산업 발전에 의해서 생활의 윤택함이라든가 풍요로움 이런 것들을 갖다 추구하고 있기는 합니다. 또 문명의 기술 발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긴 하지만 그 어, 기술 발전 또 새로운 어떤 그 신제품들 어, 생활을 윤택하고 편리하게 하게 하기 위한 그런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과정에서는 원료 수급뿐만 아니라 생산 그리고 운송, 유통, 소비 과정에서 다양한 환경 문제들이 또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산업화와 더불어서 원료 수급 과정에서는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봤었던 것처럼 어떤 고릴라가 싫어하는 콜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콜탄을 갖다 채취하기 위해서 고릴라가 서식하는 그런 환경을 갖다 파괴하기도 하잖아요. 또 제재 생산 과정에서는 어, 수질, 대기를 갖다 오염시키기도 하고 다양한 폐기물을 갖다 배출시키는 그런 문제라든가 운송 유통 과정에서 자동차 배기가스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갖다 이제 야기시키기도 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어, 우리 일 강에서도 봤었지만은 사실은 지속 가능한 개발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바로 지속 가능한 개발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우리 미래 세대가 그들의 필요를 갖다 충족시킬 수 있는, 충족, 충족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갖다가 최대로 손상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러면서 어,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된다. 우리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환경, 이 생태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의 후손에게 우리가 빌려 쓰는 어, 그러한 재산이다라고 하는 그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어, 좀 더 어, 지속 가능한 개발을 갖다가 어, 추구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제 하, 어, 했었던 것이죠. 어, 또 그리고 그 밖에 이제 어, 발생 원인으로서는 이제 어, 과학기술은 사실 불확실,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과학기술의 어떤 문명을 추구하고 또 어, 어, 사, 생활을 갖다 윤택하게 하는 그런 기술들이 발전되긴 하지만 그 이면에는 자동차라는 것이 어떤 무기로 변하고, 그렇죠? 어떤 자동차 교통사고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보잖아요. 또 화학비료라고 하는 것이 어떤 생물을 갖다 성장하는데 촉진을 시키긴 하지만 그로 인한 폐해들, 또 핵발전이라고 하는 어떤 핵오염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고, 또 과학기술 한계로서는 원인이라든가 실태 파악 이런 부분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에너지 부분에서는 어, 화석연료들, 석유, 석탄이라든가 이런 것들 사용으로 인해서 어, 대기오염들이 어, 이산화탄소, 어, 지구온난화의 주범이죠. 또 일산화탄소라든가 탄화수소, 질소산화물, 또 황산화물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이제 배출하기도 하고요. 대체 에너지가 어, 그런 차원에서는 바로 이러한 어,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하는 그런 화석연료를 갖다 이제 벗어나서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는 대체 에너지들, 태양열이라든가 태양광, 풍력, 조력, 파력, 어, 바이오매스, 그리고 폐기물과 같은 것을 갖다가 에너지로 다시 재활용하는 이런 부분의 노력이 우리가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생활 습관의 변화에 의해서 사실은 과거의 생활 습관보다는 지금의 생활 습관이 굉장히 소비적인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물을 갖다 너무 과소비한다라든가 우리 물 쓰듯이 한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또 쓰레기 무단 배출을 한다라든가 일회용품을 너무 많이 버린다라든가 자동차 사용이 증가함으로써 거기서 오는 이제 폐해라든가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존재를 한다는 것이죠. 또 중국이라든가 인도 이러한 어 지금 개발도상국들이 서구 수준의 소비를 갖다 하게 되면은 사실은 지구에 굉장히 심각한 그런 어 환경 위기를 갖다 가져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학자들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첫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살펴봤던 어, 거고요. 어, 다시, 다음 시간에는 우리 전지구적인 환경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 시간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